안녕하세요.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입니다. 소세지 쌍꺼풀 재수술 문의입니다. 소세지 쌍꺼풀 재수술 문의를 드리려고 합니다. 수술은 두 번 하셨네요. 10년과 16년에. 그런데 너무 심한 소세지 쌍꺼풀과 비대칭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왔다고 하십니다. 재수술을 했지만 나아지지 않고 흉과 유착도 심해서 더 진해졌다는 이야기시겠죠. 여전히 심한 상태고 라인 자체가 두껍고 특히 왼쪽 눈이 유착과 흉으로 해서 짝짝이가 더 부각돼 보입니다. 전체적인 라인 높이를 낮추고 쌍꺼풀 형태를 좌측 비슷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개선이 가능할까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심하죠. 일단 가장 큰 문제는 라인을 높이 잡아서입니다. 우리가 쌍꺼풀 수술이라는 게 눈을 이렇게 세로로 잘라보면 속눈썹이 있고 눈꺼풀이 있습니다. 안구가 이렇게 있겠죠. 여기에 검판이란 게 있는데 실로 여기를 묶어주는 수술이 쌍꺼풀 수술입니다. 구멍을 내서 실을 매몰시키면 매몰법, 절개를 해서 실을 매몰시키면 절개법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이 목이 졸리는 양상이죠. 여기도 어쨌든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니까요. 근데 높으면 이렇게 되겠죠. 당연히 여기가 볼록하게 됩니다. 이 앞부분에 어떤 조직이 많거나 지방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. 높이 잡아서입니다. 그래서 당연하게도 라인을 낮춰주고 이 부분을 낮춰주면은 여기에서 이 볼록함이 줄어들기 때문에 소세지는 많이 완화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사실 눈이나 눈의 형태나 모든 크기 혹은 눈과 눈썹 간의 거리에 비해서 쌍꺼풀을 너무 높게 잡았습니다. 그래서 라인을 낮추는 수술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소세지도 해결이 될 것입니다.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고 수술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이었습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